고생하셨습니다. 아, 상금 수여식 한다는데? 바로 바로 수입은 바로 준다고?
아, 트윕으로 바로 준댔어.
진짜? 수술은?
그건 내가 따로 말해줄게. <laughs>
<laughs> 진짜 한 번에 그 돈을 돈으로 쓰시는 거야?
그렇다고 하던데?
개쩌네?
보자마자 당황해. 아, 벽화님 신규 구독 감사. 와우.
야, 투게더 라이브 오백만 원! 오백만 원!
굴러서 계속 오면 좀비 들어오잖아요.
아유, 고맙습니다.
Hello, motherfucker.
이씨. 개새끼야.
Later.
기준으로 지금 굉장히 진짜 진짜 굉장히 잘하고 있.
와, 미친 뭐야 이거?
처음부터 다시.
아, 고수인가봐! 아이씨,
이 게임 개발자들도 일부는 아이들이 있었겠지. 그리고 걔네들이 이 게임을 플레이하고는 진심을 담아서 말하는 거야. 아빠 따위 정말로 싫어 카카오.
난 죽음을 택하겠다.
일 세대 챔피언. 나보다 한 발 먼저 간 그린. 이 세대 챔피언. 망나뇽만 세 개 쓰는 미치광이. 삼 세대 챔피언 돌박이. 사 세대 챔피언 난촌. 오 세대 챔피언 브라 원 때는 챔피언이랑 싸우지도 못하고 브라 투에서 아이리스. 육 세대 얼굴도 기억도 안남. 잘 안 보이는 영화배우. 칠 세대 챔피언이 없었음. 팔 세대 옆집 사는 정박아 새끼 형. 맞잖아. 근데 솔직히 팔 젠 걔도 레벨 스케일링을 좀 높게 잡았으면 되게 어려운 보스였을 거야. 엔트리는 미친놈이에요. 킬가르도, 리자몽, 드래펄트, 거기다가 내꺼 포켓몬의 약점 찌르는 스타팅 포켓몬 한 마리, 그거 보조하는 포켓몬 한 마리, 거기 엑스라이즈 하나.
구 세대 챔피언 박세준.
박세준 포켓몬 마스터. 물 좀 가져야겠다.
불 때 이제 그냥 후가 아니고 이런 소리가 나. 바람 새는 휘파람 소리. 바람 새는 소리. 이런 소리가 나야 된다고. 절대 큰 소리가 아니야. 애매한 휘파람 소리가 나야 돼. 이렇게 되면 잘 된 거고, 이러면 잘못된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냐고? 이렇게 모아서 여기다가 입술을 내고 앞으로 불면은 이 소리가 나. 휘파람도 이제 이렇게 해도 되고요. 옛날에 이런 거 많이 배웠어. 나 막 여기, 여기다 대고 이런 방구 소리 나는 거 있잖아. 그것도 할 줄 알고 이것도 할 줄 알아. 이상한 거 되게 많이 배웠어 나. <laughs> 이것, 이것도 되지 않아 이거? 소리는 도레미파솔라시도. 이거, 이거, 이거 갖다가 학교에서 막 이거 막 캐논 같은 거 연주하고 놀았는데.
판이 만들러 간다.
나가 이거 맞아. 아까 이거 얘, 얘 말, 이거 말고 이것도 있는데 얘는 잘하는 애는 진짜 이거 갖다가 막 음, 저거 소리 조절해가지고 악기 불고 그랬거든? 근데 나 소리밖에 안 나.
손가락 튕기는 거도 못해서 똑같이 해도 손만 아프고 친구는 튕기는데 못해서 슬펐다.
이거?
지금은 함 요령이 뭔지.
나 이거 말고 있잖아. 친구 중에 이렇게 하는 소리가 나 있었거든. 이렇게 하는데? 이게 너무 신기했어. 얘는 안 돼. 아, 저주다. 근데 못, 못하겠다. 못, 안 되겠다. 저주는 안 되겠다. Take this. 겠다 이거. 야 존나 어려워. 그냥 피하면. 진짜로. 아 죽었다. 아 맞다. 지금 어렵지.
Next time, try dodge rolling.
어? 나 이거 처음 들어봐. 오, 지식이 늘었다. <laughs> Next time, try dodge rolling. 프리콘애가 게리 털었잖아. 그래서 이것만 아카이브를 따놨어. 기사마! どうして笑うのか。それが現実。ただそれだけ。絶対に、絶対に許せない。無理だ。
에프엠에서의 손흥민의 소- 유럽 진출한 일본 선수들과 비교해 같거나.
貴様 は弱い。いつか必ずぶち殺す。へえ、やってみろ。はい。아이씨.
무섭냐고? 일단 귀신이 보다 보니까 몸매가 존나 쩔어요. 어. 아니, 얼굴 보지 말고 가슴부터 엉덩이 라인까지 봐보세요.
음.
음, 존나 대박이에요.
선생님, 한남이 또
일로 오는 거야?
와우.
돈다 이제. 오케이. 왜 저리로 가냐?
지금이니? 지금이니?
안 되겠어요. 쏩시다.